안녕하세요, 여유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리뷰한 아빠와 딸의 주식투자 레슨에 이어 주식초보가 주식투자를 하기 위해 꼭 읽어야 할 주식투자 입문서를 소개할게요. 바로 만화 주식투자 무작정 따라하기입니다. 책 주식투자 무작정 따라하기는 주식투자 공부를 위해 주식책을 구입하시려는 주식초보분들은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수학의 정석같이 주식투자의 정석 같은 책이죠. 그런데 같은 내용, 같은 저자의 만화 버전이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아마 아시더라도 둘 중에 무엇을 봐야 할까 고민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주식 투자 하면 복잡한 그래프에 어려운 용어들로 머리가 아프거나 거부감이 느껴지신다면 처음에 이 만화책으로 시작하실 것을 추천드려요. 어려운 내용을 만화로 설명해 한눈에 흐름이 직관적으로 들어오고 만화지만 내용을 가볍지 않게 적당한 깊이감으로 다뤄서 초보자가 읽기에 좋았어요. 오늘은 책의 내용 중에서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주식 투자 전 알아야 할 완전 기초 경제 상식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주식부터 가볼게요. 주식이란 회사의 소유권이에요. 지분이라고 볼 수 있죠. 어떤 회사의 주식을 사면 우리는 그 회사의 주주가 되어요. 이렇게 주식을 사고 파는 것, 이것이 주식 매매입니다. 주식 투자란 싼 값에 주식을 사서 비싸게 팔아 수익을 내는 거예요. 여기서 그 유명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판다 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돈을 불리기 위한 투자의 한 방향이자 재테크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주식을 사고 파는 시장을 주식시장이라고 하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코스피 시장, 코스닥 시장, 파생상품인 선물 옵션 시장으로 나뉘어 있어요. 쉽게 말해 코스피 시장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화학 같은 대기업의 주식이 거래되는 시장이고, 코스닥 시장은 카카오게임즈, 씨젠, 씨제이이엔엠 같은 중견 중소기업의 주식이 거래되는 시장이에요. 선물 옵션 시장은 초보자 단계에선 어렵기 때문에 당분간 패스하라고 책에서 말하더라고요. 뉴스에서 자주 등장하는 종합주가지수란 코스피 지수를 말하는 것이고, 이 코스피 지수는 전체 코스피 시장 주식을 대상으로 산출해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흐름을 나타내는 지수로서 일단 오르는 것이 좋겠죠? 요즘 특히나 코스피 지수가 역대 제일 높은 숫자를 기록하며 고공행진하고 있어요. 주식의 가격을 우리는 주가라 부르고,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는 여러 가지 경제 요인에 따라 움직여요. 경기나 경제 성장률이 좋아지면 회사들도 당연히 좋아지므로 주식도 함께 좋아집니다. 여기서 주식시장은 사람들이 미래를 예측해 투자하는 것이므로 실제 경기보다 좀 더 빠르게 움직인다는 말도 있어요. 그리고 기업 실적이 좋으면 주가도 당연히 오르겠죠? 또한 경상수지가 흑자면 당연히 주식도 함께 좋아져요. 그러나 금리와 주가는 반대로 갑니다. 금리가 오르면 주가가 떨어지고 금리가 떨어지면 주가가 올라요. 왜냐하면 금리가 내리면 사람들은 은행 예금보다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를 선호하게 되기 때문이죠. 요즘 마이너스 금리나 다름없다며 금리가 너무 낮아서 다들 주식 투자로 눈 돌리고 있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낮은 금리엔 이자가 낮기 때문에 대출받아 투자하기에도 유리해져 주가가 상승해요. 또한 시중에 돌아다니는 돈의 양인 통화량이 늘면 금리가 낮아지고 주가가 오르게 돼요. 그러나 유가는 금리와 마찬가지로 주가와 반대로 가요.
유가가 오르면 한 나라가 일정 기간 동안 다른 나라와 거래한 것을 모두 집계한 계정인 국제수지와 물가가 마이너스가 돼요. 당연히 그럼 주가에도 좋지 않을 영향을 주겠죠? 또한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 기업의 생산 원가가 올라가게 되어 주가 하락의 원인이 되어요. 하지만 환율은 그때그때 달라요. 환율 하락은 기업의 수익면에서는 마이너스지만 증권시장에서는 자금 유입이라는 플러스 요인이 되어 주가 하락의 요인도 되고 상승의 요인도 되기 때문이에요. 주가가 오르고 내리는 경제 요인들을 한 번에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경기, 경제 성장률, 경상수지, 기업 실적, 통화량이 오르면 주가가 오릅니다. 이들은 주가와 함께 움직여요. 반대로 금리, 유가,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 주가가 떨어져요. 이들은 주가와 반대로 움직이죠. 그리고 환율은 주가에 영향을 주기도 하지만 제 마음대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선 여기까지가 주식 투자 전 알아야 할 기초 경제 이야기였고요. 주식 투자를 안 하시더라도 상식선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선까지만 설명드렸어요. 책에서는 기업의 가치를 파악하는 법, 직접 투자할 수 있도록 주식 차트 보는 법, 주식 매매하는 법, 이티에프, 선물, 옵션에 대한 정보들을 자세히 설명해줘요. 전체적으로 차근차근 한 챕터씩 정리해나가면서 설명해가는 방식이라 한 번에 쭉 읽어나가기 좋았어요. 그리고 네이버, 다음 등의 주식 정보나 온라인 주식거래 시스템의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를 다운로드해서 책의 정보들과 비교해가면서 보면 이해하기 더욱 쉬워요. 주식에 대해 조금씩 조금씩 배우다 보니 주식처럼 사람도 투자하고 그 사람이 성공하면 수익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이 생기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찌 보면 조금 비슷한 시스템이 유튜버죠. 유튜버라는 직업의 등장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을 가지고 개인이 컨트롤하며 수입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새롭게 만들어졌어요. 그치만 현재 유튜버는 이제 진입장벽도 높아졌고 성공하기가 정말 너무 힘들어졌죠. 초보 유튜버로서 견디는 기가 또 쉽지 않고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경제적 지원이 필요해요. 현실이라는 벽 앞에서 아깝게 재능 있는 분들도 열심히 하다 경제적으로 힘들어져 많이들 꿈을 포기하게 되죠. 그래서 개인들이 펀딩이나 주식처럼 이런 인재들에 투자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되면 많은 것들이 투명해질 수 있고 또 많은 인재들이 발굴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물론 지금도 개인들이 지원할 수 있는 방향은 있지만 투자 아닌 일방적인 지원의 개념이라서 투자의 개념으로 할 수 있다면 서로 윈윈으로 참 좋을 시스템이 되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여기 제 얼굴 누르면 무료 구독 가능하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